방금 뉴스를 하나 봤습니다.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세월호와 같은 길을 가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더군요. 세월호와 가는 길이 대체 어떤 길입니까? 어떤 길인데 그 길로 가면 안 된다는 겁니까? 저희는 모르겠습니다. 그 길이 어떤 길인지. 세월호 유가족들이 반정부 세력입니까? 저희가 반정부 세력입니까? 세월호 유가족들도 자식을 잃고 그 슬픔과 비통함 때문에 정부의 수많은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요구를 했었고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정부에서 저희한테 손을 내밀어 줬습니까? 저희가 처음부터 이렇게 했습니까? 저희는 왜 이렇게 협의체를 만들어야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왜 만들어야 됩니까? 저희가 처음 요구했던 그 요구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들입니까? 유가족들 모아놓고 책임자로서 진정한 사과 한마디만 했으면 이렇게까지 안 왔을 겁니다. 그런데 외면하지 않았습니까? 이 죽음이 당연한 죽음입니까? 하루아침에 자식을 잃은, 가족을 잃은 이 유가족들은 가슴이 무너지고 있습니다. 세월호 유가족과 같은 길을 가지 말아니요. 왜 벌써부터 이렇게 갈라치기를 하고 국민들한테 진실을 호도하는 것입니까? 이게 정부가 할 일이고 책임 있는 여당 책임자가 해야 될 일입니까? 다시 한번 자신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세월호 때 어떻게 했는지 한 번 더 자신들을 돌아보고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사과하십시오. 왜 못하십니까? 왜 그 자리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왜 그 자리에 앉아서 왜 자리 지키고 앉아, 국민들 세금으로 자리 지키고 앉아서 왜 월급 받고 다 하는데요? 그 자리에 있으면 그 자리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엄마가 됐으면 엄마 책임을 져야 하고 아버지가 됐으면 아버지 책임을 져야 하는 거잖아요. 일국의 대통령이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왜 사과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.
내 자식을 묶고서 아직도 그 봉안당에 있는 그 자리를 믿고 싶지 않아서 믿기 싫었어. 이러고 가보지도 못하는 부모 심정을 왜 이해를 못하는 건지, 왜 이렇게 길거리에다 우리를 다 내버리는지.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 하겠습니다. 저 자식이랑 같이 가겠습니다. 저요 다 우리 국민들 이제 바보 아니잖아요. 저는 모릅니다. 법도 모르고 저는 어려운 단어도 싫습니다. 그렇지만 분명히 잘한 거 잘못한 거는 분명히 사과하십시오. 그래서 저는 나갈 겁니다. 저는 다 죽이고 싶습니다. 죽일 겁니다. 왜 못해요? 왜 여지까지 사과도 안 했는데 왜 가만히 있어야 하는데요? 도와주십시오. 저는 같이 갈 겁니다. 사과받지 않으면 저는 같이 가겠다고 이 자리에서 맹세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도와주십시오. 제발 저희들 좀 도와주십시오. 저희가 같이 가지 않게, 길거리로 나서지 않게, 미친년처럼 그렇게 살지 않게 좀 도와주십시오.
도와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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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